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주교수입니다. 네, 오늘 다뤄볼 종목 LS전선 아시아고요. LS전선 아시아는 뭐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칠월 말까지 봤을 때도 이런 식으로 횡보하는 구간을 상당히 많이 가져왔었어요. 뭐 거래량도 상당히 저조했죠. 자, 그래서 칠월 말부터 시작을 해서 상당히 많이 주가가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뭐 여러분들 이날 다 아실 거예요. 초전도체 때문에 뭐 관련된 전기 관련 기업들, 그리고 LS전선 아시아처럼 전선 관련 기업들 모두 다 이 수혜가 예상이 되면서 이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죠. 자, 그리고 이 고점을 찍고 등락폭 엄청 많이 가져가면서 자, 칠천 원대를 벗어나지 못했던 이런 주가가 만 칠천 원대까지 올라가게 됐어요. 뭐 그래서 이 등락폭만 딱 봤을 때도 한 백오십 퍼센트 가까이 올랐다라고 봐야 되겠죠. 뭐 초전도체 관련 이슈 같은 경우는요, 뭐 이렇게 갑작스럽게 재료가 딱 나오고, 그리고 이 거래 대금도 상당히 갑작스럽게 들어온 경향이 있기 때문에 이 저희가 굳이 들어가려고 했다면은 이렇게 대량 거래량이 초기에 발생했을 때 그 주가가 상승했던 요 순간 이후에 뭐 이런 눌림목 타점을 잡고 들어갔어야 됐겠죠. 자, 그렇다고 해도 이 수십 퍼센트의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매매가 충분히 가능했던 구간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자, 문제는 이후에 이제 공매도 세력, 뭐 여러 가지 세력들 때문에 주가가 급락을 했죠. 그리고 LS전선 아시아도 초전도체랑 본인들 회사랑 관련이 없다 이렇게 밝혔고, 그리고 난 다음에 이 관심에서 사라지는 듯한 모습을 보였던 LS전선 아시아였습니다. 자, 그런데 해저 케이블 관련된 재료가 이 대중에 공개가 되면서 베트남과 대만 쪽에 사업을 수주를 했고 그 규모가 일조가 넘을 것이다 라는 그런 얘기 때문에 이 주가가 다시 한 번 더 이 고점을 향해 가는 이런 모습을 보여줬었죠. 자, 그런데 저희가 여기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해야 되는 거는 거래량이 많이 들어오고 주가가 올라간 걸 눈에 다 보이는 거니까 이런 것들보다는 저희가 주가가 하락하는 시점에서 왜 LS전선 아시아가 이렇게 주가가 상승할 수 있었을까? 자, 이런 정보에 대한 내용을 조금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는 기간 동안에 뭐 이런 식으로 앞으로 상승할 수 있을 요소가 분명히 앞쪽에 다 있었어요. 있었는데 우리가 이 관심을 못 가졌던 거죠. 왜냐하면 초전도체 때문에 주가가 한번 올라갔다가 내려와 버리니까 그 이후에 있을 호재에 대해서는 우리가 생각을 잘 못했다. 그리고 이 당시에는 아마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차전지 섹터 이런 쪽에 좀 관심이 많았을 거예요. 그리고 로봇 섹터 이런 쪽에. 그러다 보니까 좀 놓친 부분이 많이 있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이렇게 주가가 하락하고 횡보하는 구간에서 우리는 점점 더 이 정보에 대해 관심을 가지고 이 습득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자, 그래야만이 이후에 급등을 했을 때 이 확실한 정보에 대해서는 이후에 급등을 하게 되면 거의 한 백 퍼센트 이상의 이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매매가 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횡보 구간과 주가 하락 구간에서 이 정보를 취득을 잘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확실하게 주가가 올라가는 재료가 있는 종목들, 그런 종목들에 대한 정보가 있으면요, 특히나 횡보하거나 하락할 때 우리가 매수하고 또 관심을 가지고 자, 그래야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LS전선 아시아도 지금 거래량 상당히 많이 들어오고 앞으로 더 한 번 더 올라갈 것 같은 느낌을 줄 수 있는 그런 차트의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런 관점에서 우리가 주가를 앞으로 더 올릴 수 있을 거다라는 판단이 선다면 이 상황에서도 우리가 정보 취득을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매수 관점이 있다면 이 주가가 어느 정도 하락했던 시점에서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죠. 자, 시월에 주식시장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도 LS전선아시아 나홀로 이렇게 급등세를 보여주면서 이 거래 대금도 많이 들어오고, 자, 계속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이 정보를 취득해야 되는 종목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계속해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정보에 관련된 것들, 제가 영상 중간에 이런 급등 직전 정보들, 그리고 매수 매도 정보 일부분을 여러분들께 풀어드릴 예정이니까요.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자, 지금도 저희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들, 이런 타점들을 받아서 수익을 내고자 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 번으로 LS전선 아시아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영상에서 다 말씀드리지 못하지만 매수 매도 타점과 매매 전략이 완성된 이 추천 종목을 어, 저희가 무료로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상단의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요, 이 참여 링크 저희가 보내드릴 거고요. 자, 링크로 들어오시면 무료 정보방 이 참여가 가능하십니다. 자, 인원 제한이 있으니까요, 이 들어오실 분들은 빠르게 문자를 보내셔야 되고요. 현재 보유 중인 종목이 있으셔도 이 매 재료와 주가 상승 가능성 따져보고 또 저희가 보고 있는 매수 적정 가격과 이 거리가 멀다면 이 과감히 손절을 또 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추천해주는 종목으로 이 교체를 하시는 것이 바람직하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이 추천 종목들은요, 매수 가격이 정해져 있고요. 자, 이렇게 매매 횟수와 이 비중과 같은 이 전략, 매매 전략이 있어서 수익 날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그리고 이 추천 종목은 저희가 잘 아는 종목이기 때문에 이 주가가 급변동해도 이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 여러분들께서 아셔야 되고요. 또 수익 나는 건전한 포트폴리오를 위해서라도 최소한 이 무료 정보방은 활용하시는 걸 저희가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는 종목이나 보유 중이신 종목명 저에게 문자로 좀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로 많이 보내주신 종목을 우선적으로 제가 영상으로 다뤄서요, 영상으로나마 간략하게 종목 진단을 여러분들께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셔가지고 무료 정보방 참여도 해보시고요. 또 문자로 종목명 보내주셔가지고 종목 진단도 받아보시고 이 수익 나는 이 투자를 하시는데 많은 도움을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어제죠. 이제 뭐 LS전선 아시아가 삼 분기 영업이익을 백십일억 원, 그러니까 백억 원을 돌파했다. 분기 최대 기록을 세웠다라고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수치와 뭐 분기 최대 기록이다, 아, 그냥 그렇구나 하고 넘어갈 게 아니라 우리가 이 정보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해석을 하고 과거에 어떤 일이 있었고 그리고 앞으로는 이 주가에 어떤 영향을 끼칠지에 대해서 조금은 이 생각을 해야 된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겠고요. 세부 내용을 한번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알고 계시는 거는 LS전선 아시아가 이제 해저 케이블 사업을 할 거다. 해저 케이블 사업을 이 베트남과 그리고 더해서 이 대만도 있죠. 이 대만까지 해서 해저 케이블 사업을 할 거고, 이 베트남과 대남, 대만 있는 이 해역에다가 대규모 해상 풍력 단지가 지어질 예정이고, 거기에 들어가는 해저 케이블을 대부분을 이 LS전선 아시아가 수주를 해서 이것과 관련해서 매출을 앞으로 뭐 일조 이상을 낼 것이다 라고 이렇게 밝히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LS전선 아시아가 생각하는 이 베트남의 생산 법인이 있죠. 엘에스비나라는 이 베트남 생산 법인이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이 유럽 쪽, 유럽 쪽 관련된 사업을 수주를 해서 이 케이블 수출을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엘에스비나를 통해서 발생하는 매출이기 때문에 이 외국에서 발생한 거죠. 그러니까 LS전선 아시아가 외국 쪽에서 하는 사업에 대해서 모든 지주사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모든 매출이 LS전선 아시아에 다 잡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LS전선 아시아가 지주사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게 바로 핵심입니다. 핵심. 자, 그렇다면 우리가 뭐 LS전선 그룹 전체에서 봤었을 때 해외 수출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국내 내수보다 해외 수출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LS전선 아시아가 거둘 수 있는 매출이 크다. 그 매출 곧 어디로 직결된다? 이 주가에 직결이 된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 이번 분기에 나온 이 매출과 영업이익에 관련된 내용들 보시면요. 삼 분기 매출은 오히려 감소를 했어요. 그런데 영업이익은 오히려 늘었다라고 하죠. 자, 그래서 제대로 이제 해저 케이블 사업으로 이제 전환이 되고 있다. 예전에 팔던 이 케이블보다 해저 케이블 쪽이 워낙에 가격이 좀 더 높기 때문에 이 해저 케이블 판매를 함으로써 이 마진율이 상당히 높아졌다라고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앞으로 예정된 이 베트남과 대만에 대해서 이 해저 케이블 사업 매출 앞으로 다 잡힐 겁니다. 지금 이 백억을 지-, 넘어섰다는 이 매출은 유럽에다가 이 수출한 케이블 때문에 발생한 거고요. 앞으로 발생한 베트남, 대만, 자, 그리고 또 어디 있습니까? 미국하고 유럽에까지도 해저 케이블을 이제 수출할 거라고 하죠. 자, 그리고 실제로 미국과 유럽의 해저 해상 풍력 단지가 상당히 대규모로 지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미국에다가는 아예 이 공장을, 생산 공장을 설립할 예정까지 있죠. 자, 그렇다면 우리들은 이런 정보들을 어떻게 이 주가에다가 적용을 시켜서 매수와 매도를 어떻게 해야 되냐, 이게 바로 이제 관건인데요. 자, 차트를 다시 보겠습니다. 자, LS전선 아시아가 해저 케이블이라는 이 사업을 통해서 이제 주가가 올라가고 거래량이 많이 들어온 시기가 이제 시월입니다. 자, 시월 들어서 이런 식으로 주가가 급등을 했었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저희가 이전부터도 이 해저 케이블 사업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상당히 많은 정보를 드리긴 했었습니다. 저희 무료 정보방에 계신 분들은 아마 이렇게 횡보하는 구간에서도 이 초전도체 관련해서 이 정보를 모두 이전에 다 받아 가셨고, 그리고 이후에 해저 케이블 관련된 건 더 더욱더 확실했습니다. 자, 이렇게 초전도체 재료가 식고 난 다음에 여기 주가가 이렇게 빵 이렇게 올라갔던 적이 있어요. 자, 이때 해저 케이블 사업을 제대로 하기 위해서 자, 케이티 서브마린을 인수를 했죠. 케이티 서브마린을 인수를 함으로써 이 해저 케이블 시대가 열렸다는 것을 알렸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 됐나요? 주가가 계속해서 하락했죠. 하락을 하게 되면 사람들이 관심을 안 가져요. 자, 그런데 제가 이때도 뭐 정보방 통해서 여러분들께 정보 드렸던 것처럼 오히려 우리는 관심을 더욱더 높여야 된다. 그리고 지속적으로 제가 이 정보를 드렸었습니다. 이 지속적으로 정보를 드린 이유가 다 있죠. 지속적으로 정보를 드려야 여러분들께서 아, 이 LS전선아시아 매수를 해야 되는구나, 이거를 우리가 매매를 해서 이 수익을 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을 바뀌시거든요. 자, 그래서 이런 정보들을 지속적으로 받다 보시면요, 이 해저 케이블 사업 때문에 주가가 이렇게 올라가는 시기가 있어요. 초기 시기, 이렇게 상승 초기. 이때 충분히 우리가 아, 매수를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신다니까요. 자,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팔천 원대 밑에 있던 이 주가가 거의 한 만 사천 원대까지 올라갔죠. 거의 한 백 퍼센트에 가까운 수익률 우리가 달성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은 또 이렇게 시월 초에 이렇게 거래량이 상당히 많이 들어왔죠. 많이 들어오고 주가가 많이 올라왔으니까, 그리고 아직도 거래대금 상위에 LS전선 아시아가 있으니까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 시기란 말이에요. 그런데 제가 매수는 언제 해야 된다 그랬죠? 매수는 사람들이 관심이 줄어들었을 때 이렇게 정보를 계속 받아서 이 종목에 대해서 확실한 이 매수 의사가 있고 이 큰 수익을 볼 수 있을 만한 이런 마음가짐이 됐었을 때, 자, 그럴 때 매수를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이 적절한 매수 타점이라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리고 또 하나, 지속적으로 정보를 받으셔서 여러분들께서 아, 이 종목을 내가 매수를 해서 이 큰 수익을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한번 내봐야 되겠구나, 이런 마음을 또 가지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앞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것처럼 정보 지속적으로 받는 거 중요하다 했습니다. 정보도 어떤 정보를, 올바른 정보를 받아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주가가 많이 올라가고 거래량이 많이 뜬 시기에 여러분들께서 저희에게 이 관련 종목, 뭐 LS전선 아시아면 LS전선 아시아겠죠. LS전선 아시아의 이 종목 레포트나 이런 관련 종목들의 정보들을 좀 요청을 하시는 경우가 많아요. 자, 그럴 때마다 저희가 직접 작성한 요 레포트들 여러분들께 다 무료로 배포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무료 정보방 참여하셔서 이 실시간 정보도 전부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으세요. 자, 이렇게 주가가 많이 상승을 하고요. 그리고 또 거래량이 많이 터졌을 때, 이때 여러분들께서 직접적으로 뭐 이런 정보들을 찾아 구해서 다니고 하시면요, 너무나도 시간이 많이 걸리고, 그리고 앞으로 이런 주도 섹터, 또 주도 종목, 이런 것들이 어떤 게 될 것인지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오리무중으로 잘 모르실 때가 많아요. 자, 이런 것도 저희가 대신 찾아드리는 거고, 그리고 그 주도 섹터, 주도 종목에 대해서 사전에 발생하는 이런 정보들을 저희가 찾아다가 그리고 분석해서 여러분들께 다 제공해 드리는 겁니다. 자, 이런 정보도 미리 알게 되면 제가 뭐라고 그랬죠? 당연히 수익 내 확률도 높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저희가 또 여러분들께 매수 시기가 됐었을 때, 뭐 예를 들면 LS전선 아시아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케이티 서브마린 인수하고 난 다음에 주가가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정도 꿈틀거리는 모습이 보이죠. 이런 모습들. 자, 이럴 때마다 저희가 매수 타점들 여러분들께 다 안내를 해드리는 거예요. 자, 어떻게 안내해 드리냐면 매수 가격, 그리고 매수 비중과 여기에다가 횟수와 시기까지 모두 다 여러분들께 다 안내를 해드립니다. 자, 이대로 그대로 매매하시면요, 이 충분히 수익 내실 수가 있고, 그리고 잘만 따라 하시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백 퍼센트 폭, 이 백 퍼센트 가까운 폭을 우리가 모두 다 수익으로 전환을 시킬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도 저희가 LS전선아시아 계속해서 관심을 가지고 있고, 자, 이런 식으로 횡보 구간을 보이면서 주가가 어느 정도 떨어질 수도 있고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자, 이 구간에서 저희가 확실한 정보를 가지고 매수 타점을 잡고 매매를 하게 된다면은 충분히 큰 수익 낼 수 있다. 그리고 저희가 이런 관련된 정보들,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들까지 여러분들께 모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자, 수익 내는 매매를 해보고자 하시는 분들, 상단에 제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 번으로 LS전선 아시아라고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LS전선 아시아 이외에도 저희가 여러분들께 무료 정보방을 통해서 이 추천 종목을 다 드리고 있죠. 이런 추천 종목들 저희가 뭐 탐방 등을 통해서 얻은 정보 가지고 엄선해서 뽑아낸 정보들이고 그 종목들이고, 자, 그리고 이 매수 매도 타점들 뿐만 아니라 이 비중 그리고 횟수, 이 시기까지 모두 다 여러분들께 드리기 때문에 확실하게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로만 구성된 이 추천 종목들입니다. 자, 이런 추천 종목들도 수익이 상당히 잘 나기 때문에 이 추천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께서 정보를 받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자, 상단에 제 번호로 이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돼요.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저희가 이 추천 종목들 모두 무료 정보방에서만 저희가 공유를 하는 거기 때문에 어, 무료 정보방 참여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거든요. 그래서 그 링크를 클릭하고 무료 정보방 들어오시면 이 종목에 대한 정보들 모두 받아가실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종목들 정보들을 통해서 여러분들 다 수익 날 수 있는 매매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이 모든 종목 정보들, 이런 정보들 통해서 지금 현재 이 장세 속에서도 큰 수익 낼 수 있는 자, 그런 매매 할 수 있는 경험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주가 상승 즈음에 여러분들에게 매수 매도 가격을 안내해 드렸던 것처럼 이 쉽게 매수 매도 가격을 받아서 이 매매를 하시면 이전에 뭐 다른 구독자분들이 그랬던 것처럼 여러분들께서도 어렵지 않게 수익을 내실 수 있으십니다. 자, 이번에도 이 단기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중장기는 세 배 이상을 바라볼 수 있는 매수 매도 타점을 저희가 텔레그램 방과 자, 이렇게 또 문자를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리려고 하고요. 자, 시간이 지나면 사용할 수 없는 매수 매도 타점 정보니까 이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은 상단의 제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으로 빠르게 문자를 보내주시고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말씀을 듣다 보면 또 여러분 개개인이 관심 있어 하는 종목도 다 다르고 이 투자 성향과 또 필요로 하는 정보도 다르기 때문에 이 개개인에게 맞춤형 정보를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만약에 삼성전자라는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가격과 대응 전략 그리고 해당 종목의 전망 관련 보고서 등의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자, 삼성전자처럼 이 관심 있으신 종목명을 이 화면 상단의 제 번호 공일공 이육사팔 칠칠육공으로 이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고요. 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자, 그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전략, 보고서 등등 모든 정보를 저 무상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도 잘 모르겠다, 뭐 그냥 종목도 추천해 달라 하시는 분들은 또 상단의 제 번호로 요 추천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추천 종목에 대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 추천 정보도 동일하게 매수, 매도 전략, 보고서 등등 모든 정보 다 들어가 있으니까요. 자, 문자 보내실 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시황에 대한 정보도 보길 원하시면서 또 현재 수급이 살아있고 단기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중장기 세 배 이상 바라볼 수 있는 다양한 종목에 대한 종합 정보 원하시는 분들은요, 상단에 제 번호로 이렇게 참여라고 문자를 보내시면 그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또는 이제 문자를 통해서 이 관련 정보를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너무 많은 정보가 부담스럽고 딱 내가 원하는 보고서라든지 매수 매도 가격 같은 특정 정보 딱 한 가지 두 가지만 이 받아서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상단의 제 번호로 원하시는 정보, 예를 들면 뭐 삼성전자 매수 매도 가격 또는 뭐 삼성전자 보고서, 자, 이렇게 보내주셔도 원하시는 정보만 콕 찍어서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보고서 관련해서 뭐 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시던데요. 자, 이 보고서는 뭐 시중에서 여러분들께서 검색해서 찾아보실 수 있는 그런 증권사 레포트는 아니고 저희 전문가들이 어, 자체적으로 제작한 그런 보고서입니다. 자, 그래서 저희가 직접 탐방을 통해서 얻은 정보들과 또 분석을 통해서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자체적으로 분석한 내용들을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뭐 쉽게 일, 이십 퍼센트 정도 뭐 수익 내는 수 있는 뭐 그런 정보들 많이 담겨져 있으니까 이 보고서도 여러분들께서 많이 이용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일단 정보를 받아보셔서 실제로 이 사람들이 추천하는 종목이 수익이 나는지, 뭐 보고서의 내용이 유익한지, 또 제시한 매수 매도 가격으로 매매를 했을 때 이 수익이 정말로 나는지 뭐 한번 평가해 보셔도 좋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뭐 그만큼 저희들이 주식 관련 분석 그리고 매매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런 좋은 무료 정보를 공유받아서 이 수익 난 투자의 기회에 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자, 현재 수익이 날 수 있는 또 종목에 대한 정보들 이제 얻기 위해서 이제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데요. 자, 앞서 제가 더 많은 정보들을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을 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문자 보내시는 게 좀 귀찮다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셔서요. 제가 더욱더 이제 간단하게 이 정보를 얻으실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고 계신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요 버튼이 있어요. 자, 이 버튼을 클릭하시면요. 자, 이렇게 영상 상세 내용이 나오게 되어 있는데 여기 상단에 보시면 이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 페이지라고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파랗게 이렇게 주소가 하나 나와 있죠. 자, 이것을 클릭하시면요. 자, 우측에 보시는 이런 페이지로 이제 이동을 하게 되는데, 자, 제목 보시다시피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페이지입니다. 자, 여기서 이름과 그리고 연락처 요 두 가지만 여기다가 기입을 해주시고 요 참여 버튼을 눌러주시면요. 자, 무료 정보를 받으실 수 있도록 자동으로 이 참여 신청이 됩니다. 자, 참여 신청이 된 즉시 좌측에 보시는 이 문자를 받으시게 되는데요. 자, 여기 대표번호 일육육팔 오이삼공 번으로 이 단기 수익률 십 퍼센트 이상, 중장기 세 배 이상 바로 볼 수 있는 이 다양한 종목에 대한 매수 매도 타점 및 이 종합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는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링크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자, 이 저희가 드리는 정보들 모두 다 저희가 이 전문가들이 기업 탐방 직접 가서 이 기업 성장성이라든가 이런 거 다 보고 있고요. 그것들을 통해서 이 주가가 상승할 수 있다는 확신이 드는 자, 그런 종목들에 한해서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실제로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단기간에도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상의 많은 수익률을 달성을 했고요. 자, 이런 단기 종목뿐만 아니라 이 중장기로 가져갈 수 있는 우량 종목들에 대한 정보도 상당히 많이 있으니까요. 자, 이 정보들을 통해서 수익 나는 매매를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제 영상 더보기란에 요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 페이지 링크를 클릭하셔도 되고요. 자, 또는 이 영상 하단에 보시면요, 이 댓글이 있습니다. 요 댓글란에도 제가 동일하게 요 주교수 무료 정보 신청 페이지 링크 남겨놨으니까요. 자, 이 링크 클릭하셔서 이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 하시고 이 돈 되는 이 좋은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울러 제가 여러분들에게 맞춤 정보를 이 드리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요. 자, 그래서 이 주교수 무료 체험방 참여하기 해주신 분들, 이 텔레그램 무료 정보방 링크와 함께 이 저희 훌륭한 전문가분들께서 자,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맞춤 정보가 무엇인지 좀 파악을 하기 위해서 전화를 또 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자, 맞춤 정보 필요하신 분들 전화를 꼭 받으셔서 여러분들께서 가장 효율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그런 정보들 모두 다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그럼 오늘 주교수 주도주 특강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고요. 자, 매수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는 좋은 종목을 계속적으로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과 같이 공부하면서 이 성공 투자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